시험을 하나 내겠습니다. 자, 여기를 보십니다. 자, 시험 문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. 여기 십칠 절부터 십팔 절, 십구 절, 그 다음에 또 이십 절. 거기 보면은 시험 문제 내용이 나와 있죠. 자, 그 이제 질문을 합니다. 여기 보면 예수님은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율법의 일 점 일 획은 무엇을 의미합니까? 목사님들 설교 많이 하시죠, 그죠? 자기가 이렇게 설교하고 말씀을 전하는 그 내용을 그냥 그 적으면 돼요. 일 점 일 획은 뭘 말하죠? 일 점 일 획? 십칠 절을 잘 읽어보고 십팔 절 다 이루리라를 생각해보고 괄호 안에 답을 적어야 됩니다. 십칠 절을 잘 읽어보세요. <clears throat> 일 점 일 획. 일 점 일 획이라고 했어요. 율법의 일 점 일 획, 그죠? 이걸 다 이루리라 했잖아요. 이루리라. 고전의 율법과, 예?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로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. 폐로 온 거라고 안, 해, 안 했어요. 주님께서. 완전케 하라고 해요. 완전케. 그러면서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룬다 그랬어요. 그 일 점 일 획, 이게 뭘 의미하는 겁니까? 율법을. 이 마태복음은요, 그 산상수훈이라고 해서 마태복음은 오 장, 육 장, 칠 장, 그죠? 아주 심한 복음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뜻을 파악하기가 참 애매하고 어려워요, 이게.
그리고 뭐, 그 보면은 뭐, 주님께서 그냥, 어, 너희 친구가 그냥 오리를 가자면 너는 십리를 가라. 그리고 겉옷을 달라 그러면 속까지 줘라. 또 왼발을 때리면 네가 오른발을 들려. 이게 완전히 그냥, 예? 우리 세상 방식하고 달라. 세상에서 그렇게 하면 바보라고 그러거든요. 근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생각하기가, 예? 참 그, 그걸 해석하기가 힘들고, 저도 여기 보면은 뭐 주석이 있는데, 예? 여기 주석이 있잖아요. 주석, 주석책. 주석도 이렇게 봤거든, 저거요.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그 뭐 주석 있잖아요. 그런 거. 그죠? 그 잘못 가고 그러면 벌금 받습니다. 그러니까 책으로 보는 게 나아요. 책으로. 자, 일점일획. 이게 뭘까? 근데 답은 두 자입니다. 두 자야. 근데 거의 석자로 적더라고요. 석자로. <laughs> 가르치지 말고요. 가르치지 말고. 자, 적었습니까? 적어보세요. 어떤 분은 적었다 지우는 분도 있고, 옆에 컨닝하는 분도 있고. <laughs> 예, 그래 가시고, 우리가 다 이제 이렇게 공부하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교만한 행위 위주의 자기 의에 대해서 말씀했죠. 그죠? 이보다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셨잖아요. 그죠? 그죠? 여기 보니까 여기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, 예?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했어요. 아니, 이 바리새인하고 서기관이 얼마나 하나님을 잘 모시는 분들입니까? 얼마나, 그죠? 응? 그 바리새인과 세리에 대해서 나오잖아. 그래도 보면은 그 누굴 칭찬했습니까? 예수님이 세리를 칭찬했잖아요. 그 바리새인은 아, 내가 에? 이래 말 이래 동안 뭐 어디 십일조 잘 드리고 내가 남을 구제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금식도 하고 뭐 이렇게 막 하는데 그거 다 배우게 하고 딱 그냥 세리를 칭찬했어요. 세리를 의롭다고 그랬어요. 그것도 우리가 상식으로 안 맞는 거지. 우리 지금 이, 이 신앙 패턴하고 우리 한국 교회에서 하는 신앙 패턴하고 안 맞지.
아니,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그분이 오셔가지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. 더 낫지 못하면, 예? 여기. 그럼 더 나은 것은 뭐냐? 예? 더 나은 건 뭐지 이게? 더 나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지? 예? 더 나은 것. 분명히 더 나은 게 있을 텐데, 그죠? 이 사람보다 더 나은 게 있을 텐데. <laughs> 적었습니까? 목사님, 사모님, 선교사님, 뭐. 자, 그럼 내가 이제 그거 안 볼게요. <laughs> 다 걷어가지고 내가 안 볼게. 그러면 목사님들도 그렇잖아. 아이고 참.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는 거 지금 서기다 써보, 써보세요. 여기다 써보시고 내가 이야기하는 걸 갖다가 답을 내가 말할 테니까, 그죠? 거기다가 옆에다가 그걸 답을 또 적어보세요. 그러면 자기가 생각한 거와 내가 이야기한 게 어떤 게 맞는지를 자기가 생각해보고 앞으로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나 말씀을 전가할 때, 할 때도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. 아멘?
아멘.
자, 일 번 질문 일에서 갈로 안에 자, 하나님이 말씀하신 뭐뭐이다?
언약이요.
뭐 그것도 비슷한 거죠. 약속입니다. 약속. 약속.
석자로 적는 석자로.
네, 이게 뭐, 네? 그래서 석자로 적는다고 거의 다. 이걸 많은 분들이 석자로 뭘 적는지 알아요? 십계명을 적더라고.
음.
이게 틀린 겁니다. 약속이에요, 약속. 이게 보세요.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. 예? 이 계명, 이 계명이 약속이라는 거예요. 약속, 약속. 이 십계명이 아니고요. 이게 약속이에요. 약속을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다 버리고 그 사람을 가리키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야. 왜 약속이냐? 이게 올라보면 율법과 선지라고 그랬잖아요. 그 율법은 뭘 대표합니까? 모세예요. 선지자는 누굽니까? 엘리야지. 엘리야. 엘리야.
요걸 완전케 했잖아요. 완전케. 요 율법과 선지자여, 선지자는 엘리야니까 예언이지, 예언. 예수님에 대한 예언. 율법 이것도 바로 예수님 오신다는 그 하나의 그거거든요. 증표거든 이게. 율법도. 율법 준 거 지키면 우리가 다 지킬 수가 없잖아요. 아, 천하 인간 중에 율법을 다 지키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? 지금 여러분들도 십계명 얘기하는데 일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다 지킬 수가 있어요? 못 지켜요, 그거. 의하다가 다 지키는 저 마지막 구 계명, 십 계명 그게 힘든다고, 그게. 탐심을 버리라. 탐심 버릴 수 있어요, 여러분들? 이 세상 살아가면서? 네? 잘 안 돼, 그게. 그래서 야고보 사도도 그랬습니다. 열 계명 중에 하나가, 하나가 잘못되면 나머지 아홉 개는 쫙 다 무너져 버려요. 그리고 우리가 죄인이라니까. 그래서 우리가 죄인입니다. 우리가. 딴 게 죄인이 아니라. 이걸 다 지킬 수가 없어요. 만약 지킬 수 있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는 거지. 다 지키고 가는데 다 그래 지켜가지고 다 천국 가는데. 그죠? 바리새인들처럼, 유대인들처럼 예수님 오실 이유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약속입니다. 약속. 내가 지난번 시간에도 얘기했지, 그죠? 이걸 명령으로 여기면은, 명령으로 여기면은 안 돼. 약속으로, 명령으로 여기면은 두려운 하나님이 돼버려. 그 하나님께서. 근데 약속으로만 이걸 율법과 선지자 예언 이걸 약속으로 여기면은 그때부터는 나에게 명령이 아니고 하나의 약속이 되기 때문에 은혜가 되는 거야. 할렐루야. 아시겠죠? 약속. 약속입니다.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질문 이 번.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교만한 행위 위주의 자기 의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이보다 더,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셨는데 더 나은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? 자, 더 나은 것은 다, 더 나은 것은 무엇이다? 앞에는 다섯 중에서 앞에 석자는 헬라어, 뒤에 두 자는 한글.
가르쳐 드린다, 답을. 뭐지요? 앞에 석자는 헬라말이야. <laughs> 뒤에는 한글이야.
사랑.
뭐죠? 앞에, 앞에가 뭐죠? 앞에 헬라어? 네, 그렇지.
아, 사랑.
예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사랑.
사랑.
예.
아멘.
여기 다 봅니다. 다. 아가페 사랑이야.
아멘.
더 나은 것은 아가페 사랑이라고. 아가페 사랑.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은 율법사가 나와가지고 주님께 묻지 않습니까? 이 계명 중에, 예? 이 계명이라는 건 이 십계명 중에, 십계명 중에 제일 큰 게 뭐냐고, 제일 중요한 게 뭐냐고 그런 얘기지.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중에서 딱 지적하지 않고 딱 뭐랬습니까? 두 큰 계명이 있는데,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고, 둘째 내 이웃을 내 몸에 사랑하라.
사랑. 예.
딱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.
아멘.
그것도 바로 아가페 사랑이 들어있는 거죠. 할렐루야. 더 낫지 못하면, 여기 아가페 사랑입니다. 이게. 자, 이 두 질문에 대해서 답을 제대로 적었다고 생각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. 어, 왜?
하나 맞았어.
하나가 맞았어요? 이 밑에 거 맞았어요? 아, 밑에 거 이리 맞아요. 지난번에 내가 설명을 다 했잖아요. 예. 그 요거는요. 요거는 좀 헷갈려, 되게. 약속? 명령? 그 완전케 하러 왔다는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율법의 일 점 일획이라도 해가지고 이, 이런 걸, 이걸 십계명으로 보더라고. 십계명을 다 이렇게 막 그냥 꼭 지켜야 되고, 십계명은 뭐 어떻게 해야 된다는 식으로 그냥 그거 우리가 이 계속 우리가 지금 이 좀 부담을 돼요. 부담이. 그죠? 항상 그래요, 우리가. 그런데 여기 보면 율법, 선지자, 폐하러 온 것이 아니에요.
아멘.
완전케 하러 왔다는 거야. 완전케 하러 왔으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을 했다. 율법을 주고 선지자를 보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약속을 했다.
아멘.
약속을 했다는 거야, 약속을. 그 약속을 내가 완전케 하러 왔노라.
아멘.
그죠? 그런 말씀입니다. 그러니까 이해가 됩니까? 그러면서 여기 십팔 절에 여기 보니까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획이라도, 이게 약속이야, 약속. 약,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했잖아. 에? 이걸 반드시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리라. 다 이루리라. 다 이루리라. 이거 들으니까 어디서 생각나는 구절 없어요?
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뭐라고 했죠?
다 이루었다.
네. 그게 어디 있죠? <clears throat> 다 이루려 한 거. 요한복음 네. 십구 장 삼십 절. 다 이루었다 했잖아요. 다 이루었다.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. 다 이루었다. 이게 어디야? 일로 간다니까 이게. 약속을 다 이루었다는 거야. 근데 우리는 자꾸 이 우리 한국 기독교회 이게 이 문제가 뭐냐면요. 자꾸 이거 율법, 이거 선지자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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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자꾸 매여 있는 거야, 이게. 그래서 자꾸 그렇게 가르치는 거지. 성도들이 그렇게 또 막 그걸 해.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운 하나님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물론 그런 분들은 이런 얘기합니다. 자꾸 좋으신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모든 걸 다 포, 포, 포용하고 다 이해하고 다 이렇게 해주는 하나님만 전하면은 안 된다. 인간이 겁달이 없어진다. <laughs> 겁이 없어진다. 애들 키울 때 오냐오냐 하면, 네? 할아버지 상투 만진다고, <laughs> 그죠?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. 그러함에도 불구하고, 그러함에도 불구하고, 불구하고 이걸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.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이야기해 줘야 돼. 그러면서 또 다시 또 이야기를 하면은 정신이 들지. 제대로 가르칠 수가 있지요. 그러니까 약속은, 주님이 하신 약속은요, <clears throat> 여기 보면요. 자, 약속은 봅시다. 약속은 그거 하나 적으세요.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, 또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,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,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. 요한복음에 보면은 오 장, 육 장, 팔 장, 십일 장 여기 보면은요, 주님이 하신 말씀이 다 들어있을 거 안에. 다 이런 약속에 대한, 이 약속에 대한 이 말씀이 다 들어있을 거 안에. 율법의 일점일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하신 말씀은 <clears throat> 내가 너희들에게 율법과 선지자를 보내주었는데, 에? 그 보내준 것이 그걸 명령으로 받지 말고 약속으로 받으라. 또 다른 말로 하면 언약으로 받으라.
그래서 주님이 오신 게 바로 이제 새 언약이라고 그러잖아요. 새 언약. 뭐 새 언약도 맞지, 여기. 딱 두 장 했을 때는 약속이에요, 약속. 할렐루야.
아멘.
뭐 건진 게 있습니까?
네.
건진 게 있어요?
네.
<laughs> 자, 건진 게 있으면은 자, 몇 분 이야기해 보세요. 건진 게 어떤 게 건진 건지. 그러니까 또 다 또 머리를, 머리를 숙이고 그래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뭐 우리, 우리 알게 된 것만 해도 좋지요. 그죠? 명령과 약속. 약속은 뭔가 이렇게 내가 해주겠다고 딱 그냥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? 명령은 하라는 거고, 약속은 그 하라는 그 이 지시가 아니지요. 이거 됐다. 그렇게 됐으면 네가 알고 있거라. 그런 거지. 그, 그런 의미에서는 의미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그 로마서, 그죠? 로마서 칠 장, 로마서 칠 장 한번 보세요. 로마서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. 이걸 봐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이걸 봐도. 거기 남편이가 나와요. 남편. 남편. 자, 로마서 칠 장 한번 읽어볼까요? 그 남편이라고 놓은 그, 그게 어떤 의미입니까? 남편. 자, 로마서 칠 장 네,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. 시작. 형제들아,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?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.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않으니라 아니하느니라 돼 있죠. 자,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남편이 뭐예요, 이게? 응? 여기 이 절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이 법에서 벗어나느니라. 이 남편이 뭐죠?
율법.
율법을 말하는 거예요. 율법을.
내가 율법에 죽으면 그것이 내가 벗어나는 거예요.
아멘.
내가 그것을 벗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의 안에 잡힌 바 되고 내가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면은요, 이 율법, 이 선지자 여기에 끌려가질 않아요. 이게 내한테 명령이 되지 않아요. 남편이 이제 죽었으니까. 근데 그 남편이 죽을 때 없어졌다고 해서 그 완전히 없어진 게 아니라 남편의 자리는 남아있어. 율법과 선지자 이건요, 강령은 남아있다니까. 이게 지금 이게 십계명은 일 계명 십구 십계 하라는 게. 그러나 이 남편의 그 예속이 안 되는 거예요. 내가 벗어난 거예요. 내가
아멘.
벗어났다 해서 내가 이 율법을 안 지키는 게 아니에요. 성령 안에 들어오면은 이 율법이 있대. 그걸 자동적으로 지키게 되니까. 자동적으로 지키게 되니까 이게 이걸. 그래서 그 저 뭐야 로마서 십삼 장, 로마서 또 로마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, 십 절까지, 그죠? 이걸 읽어보면은 이 십삼 장 읽어보면 사도 바울이 이걸 말씀하잖아요. 그죠? 살인하지 말라, 간음하지 말라, 뭐 다 이렇게 막 그 율법 얘기하잖아요. 그죠? 그러면서 사랑 안에, 사랑 안에 이걸 다 이거 너희들이 지킨다고. 사랑 안에 다 들어있다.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을 사랑하는 사람이 너가 어? 하나님께 뭐 망령된 짓을 하겠냐? 살인을 하겠냐? 간음을 하겠냐? 그러잖아요. 아멘.
아멘.
여러분들에게 귀한 그런 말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할렐루야.
아멘.
그런 돌항아리 뭐 영성학교 오면은 뭐 귀신 쫓는 축사만 그냥, 그냥 <laughs> 가르치는 줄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. 이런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그 안에 들어있는 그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의미를 깨달아야 되겠죠. 우리들이 깨닫고 또 우리가 또 이렇게 양육하는 그런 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그걸 또 전해야 되겠죠. 예수 나의 봉사 내 맘속에 동력하는 아침 햇살 가득 안고 피어나는 안개 같아. 그 안에서 이 생명도 맑은 영혼 되겠어요. 성령님, 오 성령님 이 영혼 바쳐 주의 찬양 내리니 은혜로운 사랑으로 하늘 평안 내리소서. 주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동력하는 아침 햇살 가득 안고 활짝 피는 백합 같아. 그 안에서 이 생명도 피어나는 꽃 되리라. 오 하나님 이것 바쳐 주의 제단 밝히리니 은혜로운 사랑으로 하늘 평안 내리소서. 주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동력하는 아침 햇살 가득 안고 자라나는 나무 같아. 그 안에서 이 생명도 귀한 정원 되겠어요. 오 하나님 이의 못 바쳐 주의 제단 쌓으리. 은혜로운 사랑으로 하늘 평안 내리소서. 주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동력하는 아침 햇살 가득 안고 피어나는 안개 같아 그 안에서 이 생명도 맑은 영혼 되겠어요. 오 하나님 이 영혼 바쳐 주의 작은 형제니 은혜로운 사랑으로 가을 평안 내리소서. 할렐루야. 자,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립니다. 할렐루야. 네, 감사합니다.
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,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.